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대병원 소아과 김동현입니다. 전공 분야는 감염이고요. 우리 병원에서 감염관리 의사 중 한 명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왜 마스크를 써야 하나요?
사실 이 질문이 나오게 된 이유는 이제 미국 질병 그 통제센터 씨디씨에서는 어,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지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오게 된 거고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국과 생활 환경, 그 다음에 인구 밀도 여러 가지 그 중국과의 인접 여부, 유병률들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마스크의 사용이 권장이 되죠. 원래 마스크는 어, 본인이 다른 질환으로부터, 어, 호흡기 질환으로부터 걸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 썼다기보다는, 어, 본인에게 나가는 이제 침방울이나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 되었지만, 최근에 나오는 마스크들은, 어, 바깥에서 들어오는 병원체를 걸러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함께 갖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 사용은 호흡기 건강 또 호흡기 감염 전파에, 어, 유리한 수단 중 하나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구십사, 엔 구십오 등 고가 마스크를 써야 하나요?
보통 일상생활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술용 마스크 혹은 dental 마스크라고 하는 마스크로도 충분히 그 어느 정도, 어, 방어 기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대한의사협회는 적어도 케이에프 팔십 등급 이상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고위험 환자를 진료하는 의료진은 가능한 최고 등급의 마스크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병원의 의료진들은 이제 엔 구십오 등급의 마스크를 많이 쓰게 되는데, 문제는 이게 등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 호흡이 힘들어지죠. 특히 이제 호흡곤란이나 폐기능이 떨어진 환자들에게 있어서는, 어, 높은 등급의 마스크가 무조건 유리하다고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사실 엔 구십오 마스크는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이십 분 이상 쓰고 있기가 힘들죠. 만약에 누군가가 엔 구십오 마스크를 쓰고 이십 분 이상 일하는데 문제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분의 폐기능이 특별했다기보다, 어, 마스크가 제대로 착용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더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결국은 수술용 마스크도 궁극적으로는, 어, 비슷한, 어, 효능을 보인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여러 번 써도 되나요?
마스크를 여러 번 사용했을 때 얼마만큼 필터 능력이 감소하느냐는 제조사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 마스크는 일회용이기 때문에 요즘처럼 마스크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라 해서 그게 아까워서 여러 번 사용하거나 이런 일은 피해야 하고요.
특히 이제 그 마스크를 착용했을 때에는 마스크의 앞면을 손으로 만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또 마스크마다 보면 적절한 그 착용 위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보면 그 dental 마스크, 수술용 마스크도 거꾸로 쓰거나 뒤집어 쓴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제조사의 권장사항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고, 어, 쓰는 도중에 이제 습하다고 느껴지면 주저없이, 어, 새 것으로 교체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마스크는 어떻게 쓰고 벗어야 하나요?
마스크 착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착용 전과 후에 손 위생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하고, 마스크를 한번 착용한 후에는, 어, 안면을 만지지 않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마스크는 이제 얼굴 전체에 입과 코를 덮어야 하-, 하고, 가능한 그 마스크와 얼굴 사이에 공간이 없어야 합니다. 즉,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밀착해서, 어, 착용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마스크를 벗을 때에는 그냥 아무렇게나 벗는 것이 아니라 귀 뒤에 끈을, 어, 손으로 잡아서 조심스럽게 벗은 후에 바로 폐기하고 역시 손 위생을, 어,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스크 말고 다른 중요한 예방 수칙이 있을까요?
오늘의 주제가 마스크 착용에 관한 것이긴 하지만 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손 위생과 손을 얼굴로 가져가지 않는 것입니다. 어, 마스크의 착용 전후의 손 위생의 중요성에 대해 이미 말씀을 드린 바가 있고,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마스크는 착용하고 손 위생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면서 심지어 눈, 코, 입을 손으로 자주 만지는 그런 행동들을 보게 됩니다. 어, 마스크를 착용을 아무리 잘했다 하더라도 손 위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얼굴을 자주 손으로 만지는 것은 역시 감염, 어, 전파 차단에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착용 외에 중요한 생활 수칙이라고 한다면 손 위생, 그리고 얼굴을, 어, 불필요하게 손으로 만지는 행위는 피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